안녕하세요. 어른이의 랜덤박스입니다. 오늘은 2021년 첫 브롤스타즈 카드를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상자에는 엠버 다음으로 출시된 신규 brawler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가운데에는 러프스 대령이 그려져 있고 그 옆에는 루, 오른쪽에는 바이런이 그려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상자에는 기존 캐릭터들이 골고루 섞여져 있는데요. 예전에 출시됐던 카드를 재탕을 하고 있는 게 <laughs> 아닐까라는 걱정이 조금 듭니다. 작은 상자에는 러프스 대령과 틱, 그리고 콜레트까지 그려져 있습니다. 카드 뒷면은 지금까지 나왔던 브롤스타즈 카드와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고요. 첫 번째는 엠즈, 게일, 진, 나왔다! 얼음방패 루. 신규 brawler로 루가 나왔을 때 미스터피와 겹치는 캐릭터가 아닐까 걱정을 좀 했는데 루는 또 루만의 매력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불, 타라의 바다에 나왔던 리코 카드가 나왔고요. 다음은 스프라우트, 보, 오! 러프스 대령 같은 경우에는 두 개의 레이저로 공격을 하고 서포트 역할을 할 수 있는 new brawler입니다. 오, 이제 두 번째 리코, 바이런. 약장수라고 부르지 마세요. 카드에 적혀있는 것처럼 물약을 이용해서 공격을 하는 brawler입니다. 보, 포코. 아, 귀엽네요. 스프라우트, 콜레트. 방금 전에 나왔던 루 카드가 나왔고, 서지. 오, 약간 좀 보라색 빛의 홀로그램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게일. 보시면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카메라가 <laughs> 비칠 정도로 홀로그램 처리가 잘 되어 있고요. 거울처럼 <laughs> 쓸 수 있을 정도로 홀로그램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예전에 출시됐던 카드를 재탕을 하고 있는 게 <laughs> 아닐까라는 오프닝에 말했던 게 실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엠즈, 콜레트, 칼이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코, 불, 리코, 보, 스프라우트. 아, 표지에 그려져 있던 발리가 홀로그램 카드로 나와 있는데요. 오늘도 한 잔 거하게 마시고 있는 발리가 홀로그램 카드로 나왔습니다. 중복 파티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스프라우트, 리코, 보, 불, 불, 틱, 샌디, 서지, 비. 그러면 이제 홀로그램 차, 오! 아, 대박. 에드거. 처음 에드거가 나왔을 때 오버스펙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요즘 많이 너프가 돼서 금세 왔다 금세 가는 봄날처럼 에드거의 봄날이 다시 올지 궁금해집니다. 루, 엠즈, 진, 게일, 티, 샌디, 비, 서지. 와, 일반 카드가 너무 중복 아니고? 파이퍼. 파이퍼가 쓰고 있는 우산은 라인에 나온 캐릭터 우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이 일반 카드 루, 왼쪽이 홀로그램 카드 루입니다. 홀로그램 카드도 귀엽고 일반 카드도 귀엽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12번째 상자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일, 진, 에드거, 칼, 불, 리코, 바이런, 보. 그러면 홀로그램은 보보. 오! 불 느낌이 나게끔 홀로그램 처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뽑은 홀로그램 카드는 에드거 2장, 다이너마이크, 진, 발리, 보, 게일, 루, 나니, 파이퍼, 러프스 대령, 페니. 일반 카드가 중복률이 너무 높기 때문에 한 박스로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낱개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어른이의 랜덤박스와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